유럽, 미국 500만 개 판매 돌파! 획기적인 만능 렌치 마침내 한국 상륙!
그립 엑스퍼트. 정품 그립 엑스퍼트를
대한민국 최초 런칭 기념 대박 초특가 29,800원, 29,800원.
확장 핸들이 추가된 그립 엑스퍼트 플러스를 39,800원에 판매합니다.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것저것 해봐도 맞는 렌치가 없으신가요? 어떤 크기, 어떤 종류에도 딱 맞는 렌치가 있습니다. 수도 배관에서 물이 새는데 맞는 공구가 없으시군요. 보세요. 이렇게 한 번에 잘 쉽게 돌아가죠. 여기 놀라운 소개합니다.
그립 엑스퍼트를 그립 엑스퍼트는
어떤 크기와 형태의 볼트와 너트도 아주 쉽게 그리고 완벽하게 조여주고 풀어줍니다. 정말 놀랍죠? 어떤 작업도 가능합니다. 렌치를 종류별로 사이즈별로 구입하지 않아도 되니 돈이 엄청 절약되죠. 무거운 공구함을 드느라 힘쓸 필요도 없습니다.
그립 엑스퍼트만
당기면 되죠. 가볍고 작업 벨트에도 쏙 들어갑니다.
그립 엑스퍼트는
이렇게 세 방향에서 꽉 잡아주기 때문에 더 빠르고 쉽고 안전합니다.
미국 디자인 특허 등록.
특수 설계된 헤드가 볼트와 너트의 형태와 크기에 관계없이 알아서 꽉 잡아주기 때문에 원형이든 육각형이든 사각형이든 심지어 두꺼운 파이프도 쉽게 돌릴 수 있습니다. 연속해서 계속 돌릴 수 있으니 정말 빠르고 쉽죠? 볼트가 오래돼 돌아가지 않는다면 사용하면 됩니다.
그립 엑스퍼트만
이런 파이프를 돌리려면 조절하기도 어렵고 잘 미끄러지기까지 합니다. 반면
그립 엑스퍼트는
자동으로 쫙 잡아주니 정말 간단하죠? 샤워기를 교체할 때, 수도꼭지 조일 때, 물이 새는 밸브를 조일 때도 간편하게 전문가들만 할 수 있었던 작업도 있으면 혼자서도 쉽게 되죠.
그립 엑스퍼트만
맞는 렌치가 없어서 포기했던 일들 이제 그 자리에서 바로 해결됩니다. 손닿기 어려운 곳에 있는 너트도
그립 엑스퍼트로
가뿐하게 필요한 모든 작업들이 빠르고 쉽게 끝납니다. 두 종류 렌치를 동시에 사용하여 수도 배관 작업도 가능하죠. 절대 안 열리던 캔 뚜껑도 쉽게, 자전거 수리도 간단하게, 느슨해진 보드바퀴를 조일 때도 오케이, 캐비닛 받침대를 조일 때도, 와이퍼 교체 및 타이어를 꺼낼 때에도 간편하게
그립 엑스퍼트는
빠르고 쉽습니다. 크기나 형태, 굵기에 상관없이 꽉 잡아줘서 돌려주기 때문에 조이고 푸는 일들이 빠르고 쉽게 끝납니다.
그립 엑스퍼트로
일상생활이 편리해집니다. 집안이나 집 밖, 자동차, 병마개 돌리는 일까지
그립 엑스퍼트로
그 즉시 해결됩니다. 여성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죠.
그립 엑스퍼트는
강력합니다. 고강도 특수 열처리를 한 강철 소재 사용. 보시는 것처럼 무려 0.5톤의 하중을 견딜 정도로 튼튼하고 내구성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립 엑스퍼트는
세 가지 헤드가 있어 아주 작은 사이즈부터 큰 사이즈까지 사용할 수 있죠. 유사품에 주의하십시오. 정품 마크를 꼭 확인하세요.
그립 엑스퍼트 정품 그립 엑스퍼트를
대박 초특가 29,800원, 29,800원.
확장 핸들이 추가된 그립 엑스퍼트 플러스를 39,800원에 판매합니다.
이 기회를 꽉 잡으세요.